있죠? 자일리톨 껌을 많이 쓰는데 왜? 자일리톨 껌은 왜? 뭐, 뭐 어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쓰지? 그걸 좀 알아볼게요. 이 무탄스균이 포도당을 좋아해요. 이 자일리톨 껌 있죠? 이 화학 성분을 보면 포도당과 자일리톨 그 화학 성분이 동일하다고 합니다. 화학 성분을 보면 포도당하고 자일리톨이 그 화학 구조가 똑같아요. 이 무탄스균이 얘를 먹어요. 포도당이라고 착각을 하고 열심히 먹는데 자일리톨은요, 그 영양 성분이 없어요. 영양소가 없기 때문에 얘네들이 에너지가 부족해서 죽는 거예요. 그 역할을 하는 게 자일리톨이라는 얘가 하는 양인데 함량이 엄청나게 중요하답니다. 그 무탄스균이 잘 먹고 배부르다고 느낄 때까지 그 함량이 채워져야 되는데 그 함량이 이만큼밖에 안 되면 조금 먹고 말아버려. 그래서 크게 효과를 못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일리톨 껌은 함량이 정말 중요합니다. 애터미 자일리톨 껌 있거든요. 정말 어떤 껌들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과연 그 함량이 얼마나 높은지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봐보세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세균, 부탄스균, 내 입안에서 피나고 충치가 생기고 염증이 생기고 막 잇몸이 붓는 거 있죠. 냄새를 막 일으키는 거. 얘네들이 다 그 세균이라는 애들이 작용을 하고 있는, 쫙 잡아버리면 내 입안에 있는 모든 문제는 해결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그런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동영상 한번 들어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리고 아픈 잇몸병, 방치하면 치아를 잃을 수도 있다.
환자의 전신질환을 야기할 수도 있는 무서운 병이고요.
잇몸을 공격하는 세균,
여기 보면 지금 꼬리 돌리면서 막 돌아다니는 모양인데.
혈관을 타고 들어가 당뇨, 심혈관 질환, 만성 콩팥병 같은 전신 질환을 일으킨다.
음식을 씹을 때 통증을 느끼거나 잇몸이 붓고 시리고 또 피가 나는 증상을 겪어보셨나요? 음식을 먹으면 미세한 음식 찌꺼기들이 세균과 섞여서 치아와 잇몸 사이에 남게 되는데요. 이를 치태라 부릅니다. 이 치태가 오랜 기간 지속적으로 쌓이면 단단한 치석으로 변하고 잇몸에 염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치아를 감싸고 있던 잇몸과 또 잇몸 뼈가 녹아내리고 심각한 경우에는 치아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입속에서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입속 세균을 없애는 확실한 방법은 양치질이다.
양치질을 저녁에 안 하고 잔다는 거는 치주염으로 갈 수밖에 없는 고속도로라고 생각이 되고, 요게 이제 하루 이틀 누적이 되게 되면은 이미 광화, 딱딱한 치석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때는 아무리 좋은 칫솔로도 닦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점차 세균은 병원균 쪽으로 바뀔 수밖에 없고요. 그때가 되면
앞서 보셨던 것처럼 이 입속의 세균은 치아 표면에 남아있는 음식 찌꺼기를 먹고 증식을 합니다. 남아있는 세균이 치태를 만들고 또 그 치태가 쌓여서 치석이 되면 웬만한 칫솔질로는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
치아와 잇몸 사이로 칫솔이 들어가게 해 가볍게 진동을 주면 세균이 쌓이는 것을 막을 수 있다. 남아있는 음식물 찌꺼기를 없애고 공기와의 접촉을 싫어하는 세균을 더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다.
치주염입니다. 그다음에 세균도 충치를 주로 일으키는 균과 이 치주염을 일으키는 균은 일단은 같이 입안에 있지만 다르게 되고요. 그래서 충치는 어느 정도 이제 성인이 되고 이가 이렇게 이제 다 만들어지고 나면 좀 저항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치주염에 대한 균에는 그 아래쪽이 단단히 붙어 있으면 뭐 세균이 침입을 하거나 이래도 저항을 하시는데 이제 그게 느슨해져 버리면 이제 내부로 세균 감염이 더 진행이 촉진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거기에 관여하는 세균과 심장의 혈전을 만드는 세균 간의
잇몸병을 일으키는 세균인 진지발리스가 동맥경화 발병의 각 단계마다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이 최근 연구를 통해 밝혀졌다.
그 치주세균의 열충격 단백이 일반적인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산화시키는 데 주역을 담당하고 있어요.
겁니다.
따라서.
양치질 하실 때나 식사하실 때 잇몸에서 피가 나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피가 난다는 것은, 작은 자극에 피가 난다는 것은 우리 몸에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염증이 있다는 사인을 보내주는 것입니다. 그럴 때 놓치지 마시고 피가 나는 원인을 해결하시는 것이 나중에 어쩔 수 없이 진행돼서 치아를 잃게 되는 그러한 경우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바른 길이라고 생각됩니다.
아, 보셨죠? 자, 그래서 저희들은 내 입안에 있는 이 세균을 죽이는 모든 문제는